만듭니다. 신앙을 잃어버리게 만듭니다. 그러기에 기본이 중요해요. 기본이 중요합니다. 기본이 중요해요. 기본이 잘 된 사람은 넘어지지 않습니다. 넘어지지 않습니다. 기본을 잘 갖춰야 돼요. 한양으로 가거급제를 위해서 떠나간 낭군님을 이 박달재 언덕에서 기다립니다. 그때 신임 사또가 이 여인의 소식을 듣고 수청을 들라고 말합니다. 정조를 꺾어버리려고, 그 곧은 그 정조를 꺾어보려고 이 사또는 그 여인에게 집적됩니다. 하지만 이 여인은 은장도를 꺼내들며 그는 거절을 합니다. 그리고 박달재에서 그 낭군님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기다리다가 망부석이 됩니다. 이것이 박달재에 흐르는 이야기입니다. 요셉이 자기 옷을 그 여인의 옷에 버려두고 밖으로 나갑니다. 나와 동침하자 하고 요셉이 옷자락을 붙드는데 도리어 이 요셉은 이 옷까지도 벗어제치고 도망을, 그 여인의 손에 옷을 내비두고 도망을 나갑니다. 여인은 자존심이 상합니다. 나를 여자로 안 본다는 건가? 하지만 이제 요셉이 그 미움이, 요셉에 대한 미움이 극에 차서 이 요셉을 죽여버리기로 작정합니다. 마귀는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으면 발악을 합니다. 어떻게든 자기의 뜻을 관철하려고 마귀는 끝까지 발악을 합니다. 그러나 끝까지 예수를 믿으면 여러분 결국 승리를 하게 되는 거예요. 십삼 절을 보십시오. 여러분 십삼 절을 보세요. 그 이렇게 십삼 절은 얘기하죠. 그 여인이, 그 여인이 요셉이 그의 옷을 자기 손에 버려두고 도망하여 나감을 보고, 도망하여 나감을 보고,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이후에 도망하여 나가는 걸 보고 어떻게 될까요? 여인이 포기할까요? 아니요. 이제는 차라리 죽여버리려고 합니다. 인생은 고난의 연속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요셉을 지켜주십니다. 보호하여 주시고 도리어 더 좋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더 높은 자리로 하나님께서 올려주십니다. 가족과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그리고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 나라의 영광과 확장을 위하여 더 높은 곳으로 하나님은 그를 올려주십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축복하는 하나님을 우리는 믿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이 믿음의 사람들을 늘 함께 하시며 형통케 하시며 하나님께서 복에 복을 더하시는 이 하나님을 우리는 절대 신앙을 가지고 믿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믿어야 될까요? 믿어야 될까요? 믿어야 돼요.
우리가 구원의 주를 믿어야 됩니다. 이 고난 가운데서, 곤란 가운데서 하나님을 우리를 회복해 주시고 도리어 더 높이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네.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이 교회로 나와야 돼요. 우리는 신앙생활 해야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을 정, 정, 믿음의 정조를 가지세요. 절대 믿음, 절대 신앙을 가지세요. 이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어려울 것 같으나 어렵지 않아요. 원칙을 세우고 그 원칙을 지키면 됩니다. 말씀인 기본으로 돌아가면 됩니다. 가장 기본으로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예배, 교제, 전도, 헌신, 양육이라는 기본으로부터 조금씩 조금씩 절대 물러서지 말고 조금씩 나아가면 돼요. 그러다 보면 변화가 있습니다. 우리 오월달까지 우리 한 사람이 한 사람 우리 초청해 봅시다. 기본부터 해봅시다. 축복이 있습니다. 은혜가 있어요. 믿음의 정조를 지키고 절대 신앙을 가진 여러분과 하나님은 함께 하시고 여러분을 형통케 하시고 하나님은 여러분을 더 높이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임만 하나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셔서 하나님 이, 이곳에 함께 하시고 우리 삶에 함께 하시고 우리 원사님들과 함께 하셔서 복에 복을 더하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